나라사랑 만국화폐의 발행에 점하여 우리들의 자손의 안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두 손을 합장하여 다짐하면서 하늘만큼 땅만큼 신한국 정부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에 평화 수호의 믿음을 우리에게 전한 선조들을 추모하면서 아날로그 문명사회에서 디지털 문명사회로 전환 형성된 집단적 안전보장을 위한 신개념의 사고력으로 형성된 동북아 신한국 연방의 안녕과 번영을 보장하는 국제평화유지군의 통제하에서 현재와 미래의 세대 앞에 신한국에 대한 책임감을 고무하면서 한 달에 국민경제성장을 일 퍼센트 달성해서 연간 십이 퍼센트 달성하는 신한국 연방정부 내부와 외부로 통용되는 만국화폐를 발행할 예정이다. 신한국 연방정부 칠십 년간의 초대 대통령 이우성 배상. 감사합니다.